옛날 당나라에 스님이 있었다. 이름은 삼장이었다. 그런데 삼장은 여자였다. 아름다운 여승이었다. 경전을 구하러 떠나야 했다. 혼자서는 위험했다. 제자가 필요했다. 손오공이 나타났다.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근육질이었다. 얼굴도 잘생겼다. 삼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함께 가자.
여행이 시작됐다. 첫날 밤이 됐다. 산속 동굴에서 쉬었다. 불을 피웠다. 손오공이 말했다.
스승님 추우시죠?
삼장은 떨고 있었다.
조금.
손오공이 다가왔다.
제가 따뜻하게 해드릴게요.
삼장은 긴장했다.
어떻게?
손오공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요.
손오공이 삼장 옆에 앉았다.
체온으로 데워드릴게요.
삼장은 얼굴이 빨개졌다. 손오공이 더 가까이 왔다.
스승님, 제 품에 안기세요.
삼장은 숨을 참았다. 손오공이 활짝 웃으며 말했다. 제 털이 따뜻하거든요. 손오공이 온몸에 털을 부풀렸다. 원숭이 털이 폭신폭신해졌다.
이불 대신 써요.
삼장은 망연자실했다. 원숭이 털 이불이었다.